은성 죽어. 아니, 아니. 은성 죽지 마. 아쉬워. 아니.
이씨, 산소통 써버릴 거야.
<laughs> 안 돼! 야, 나 가방 만들어주면 안 돼?
나 본능적으로 허니콤보로 말할 것 같은데 어떡하지?
나 가방 만들어주면 안 돼? 아, 깜짝, 아니, 성아.
그래야지.
어?
<laughs> 너를 왜 저렇게 들고 가는데 도대체?
왜 노루 옮기고 있잖아. 아니, 노루래. 루아 옮기고 있잖아.
왜 루아야?
어? 왜 루아한테.
야, 왜 루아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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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못해. 나 게임 못해.
자, 상작강.
에이.
<laughs> 몬스테라?
식물.
찬장. 의자.
의잔 좋다.
어? 아니, 절로 돌려야지. 피하려면. 은성, 오늘 왼쪽으로 하자, 왼쪽으로. 은성! 왼쪽에 통! 은성! 은성!
저거에 눈이 들렸다구나, 너.
은성! 은성! 야, 오른쪽에 통이 3개나 가고 있는데.
바이바이. 저걸 보고 우리는 그림의 떡이라고 하기로 했어요.
엥,
구워달라고.
덤벼, 덤벼.
구워드림.
우동 덤벼, 우동 덤벼.
우동이.
우동 덤벼, 우동.
과연 우동이 뭘까요?
미카라지라.
우동 덤벼, 우동 덤벼.
야, 미카라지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우동 덤벼. 오케이.
멧돼지랑 싸우고 있네, 저거.
오케이, 우동 덤벼. <laughs> 오케이.
오케이, 인정.
네?
I V
I, B,
I be back.
아, 됐다.